벨, 그냥 무난한 value deck인데.
자,
어씨 뭐야. 아니 어떻게 애니비아가 세 개가 나와. 뭐야. 아니 아니 이런 비치deck 해야 되는데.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아 이거 지금 까자 그냥. 아 용술사?
넌 끝이다.
좋아 보이긴 해. 나중에 장갑 빼오고 싶을 때 뭐 아니면 그냥 이거 정손 세트한테 주고 세트한테 몰아주는 게 더 지금은 더 좋을 수도 있어. 약간 용술사의 그 대빵이다. 근데 이렇게 세트 빌드업 할 거면 스웨인 팔지 말걸. 카르마 이성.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빠 그냥 미리 넣을게. 기물 딱 하나만 쓰는 거면 다이애나 넣는 게 좋을지도. 이거 거의 한 마리는 거의 무조건 따거든요. 넣어놓으면. 다이애나가 탱도 되고 딜도 돼. 쉴드 키면은 체력이 사실상 천오백 정도? 공속 올라가고 곡궁
무슨 일이 있어도
가감 만들어야겠다. 이게 이제 템이 칼부가 바뀌어가지고 거기서 아이템을 좀 골라 먹을 수가 있다 보니까 어차피 캐리 아이템은 거기서 확보하면 되거든. 적당히 체력 관리할 수 있는 템 먹으면 좋은 것 같아. 애니비아 이성 삼백팔십일 딜. 내가 때 애니비아가 세서 이기는 게 아니라 세트가 세서 이기는 거야. 아, 못 참는데. 아니 이거 내가 지금 일 코 이성, 이 코 이성, 삼 코 이성이 있거든요? 못 참아 이거. 어떻게 참아. 일라오이도 삼 코 딱 넣어주고. 레벨업 못 누르는 게 아쉽다. 아, 카르마 버리고. 이다스 이성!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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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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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아, 아. 아니 개사기 쳤네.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뭐냐. 기분 좋은데? 정손 누구 주지? 아 일단 탈로나 니가 써라. 탈론은 쓸모없는데. 용술사 하나만 나오면 육용술이거든? 이다스 철괴. 철괴로 애들 다 빼자.
아니 이게 용가리가 근데 버그 아니야? 아니 사코스트, 아니 이게 버그 아니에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버그 아니야 이거? 아 이건 팔 원짜리잖아. 같은 계급이긴 한데 비용이 일 높은 무작위 챔피언이래잖아. 비용이 일 높진 않잖아 솔직히. 등급이 높은 거지. 엄밀히 따지면 그렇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나 근데 빛비늘 플러스 용술사 있으니까 볼베한테 힘 실어볼까? 아 근데 나 좀만 reroll하고 싶은데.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음.
피어난 눈을
케인만 있으면 되게 좋겠다. 아까 오른 살 거 그랬나? 전설 필요하긴 한데. 어, 빛비늘.
덩치가 클수록
황금술사 지팡이. 야, 이거 개사기인데. 미쳤다. 이러면 볼베한테 힘 실어주는 게 좋으니까 자석 제거기 이다스에 쓸게요. 용술사를 볼베한테 줄 것 같거든 어차피. 육용술 오 빛비늘. 주문력 볼리베어 주문력 삼백이십삼. 지리네. 그냥 또라이인데요? 아 근데 이거 내가 골드 많이 들고 있을 만큼 올라가거든? 최대 팔십인데 골드 이거 주워 먹어야 돼. 뭐지 이 게임? 뭐지? 아 용술사? 용술사 좋나? 구용술 살짝 뇌절인가? 몰라. 주면 받아요. 야 이다스는 내가 볼 때 삼성 찍어야겠다. 안되겠다. 살짝 엇바해주는데? 야 나중에 삼전설 쓸, 쓸까요? 오른도 나왔겠다. 내가 그때 빛비늘은 아홉 개까지 못 넣을 것 같아. 적당히 버려야 될 것 같아. 아, 딱히 뭐 구용술 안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그냥 이것저것 다 넣을 수 있으니까 좋아. 좀 약한 얘들 좀 뺄 수 있어서. 약간 말도 안 되네. 말도 안 되네. <laughs> 팔십 골드까지 써야 돼. 그러니까 이게 내 골드 일마다 주문력 일, 일 올라가거든요. 팔십 골드라서 팔십, 팔십 에이피. 이다스한테 용발 주고 싶다. 용발 줘야 돼, 용발. 볼베템은 이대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쩌리템들로 바꾸든가.
볼베 그냥 미쳤다. 신이야. 그는 신이야. 공속은 빛이나 지크 뭐 이런 걸로 올리면 될 것 같아. 조개를 좀 미리 확보해 놓을까? 나 용발 만들고 싶거든. 이게 용발이 용한테 넣으면 효과가 이십 퍼센트 추가로 받거든요. 효율이 꽤 좋아요. 근데 조개 못 먹으면 비에프로 지크 만들던가. 아니 이게 매턴 골드가 복사가 돼가지고 이게 남아도네. 구렙 가서 생각하죠. 구렙하고. 너의 키아나 삼성 나의 골드로 전환되었다. 볼베 전화 온다. 전설을 이제 넣으려면 넣을 수가 있는데 글쎄 넣는 게 좋을라나. 그러니까 니코랑 소라카 빼고 넣으면 되긴 하거든요. 배치가 근데 좀 어려워서 좀 이따 해볼게요.
깨어나.
이다스한테 용발 넣어주려고요. 용술사 빼오고. 볼베 뭐야? 볼베 볼베 뭐임? 조개 하나 비에프 하나면 딱인데. 조개 하나. 근데 나머지 템이 좀 그냥 이거로 만족할까? 나쁘지 않거든? 그러니까 용발에 모렐로, 스태틱 받자 그냥. 스태틱 애쉬한테 넣자. 자석 제어기 쓰고 용발, 가갑, 거물의 갑옷, 용술사 여기 넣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하면 전설도 생겨요. 근데 배치를 좀 잘해야 돼. 이대로 가면 이닷을 먹으니까 오늘 오른을 그냥 뒤로 좀 빼자. 오른. 이대로가 나은데? 자석 자격이 있으니까 얘가 쓰다가 딴 얘 주자. 이거 안 써. 슬슬 질 것 같은데 슬슬. 볼베 주문력 사, 사백삼십사. 안 지네? 안 지네? 그냥 그냥 신이네. 아, 조이가 빗비늘이구나. 맞다. 확인만 해볼까? 쓸데없이 큰 보석. 십오 초당 생존하면 아군 두 명당 애매하다.
다음 턴부터 천천히 팔십 골 reroll 하면 될 듯? 야, 조합 이대로 가자. 조합 이대로 가고 비치가 딱히 상관없다 하면은 뭐 좀 비치 좀 덜고 야소 같은 거 넣어도 되는데 적당히 찾아서 넣죠. 야, 근데 큰일 났다. 사람들 다 죽겠다. 이거 사람들 죽기 전에 해야겠는데?
용의 힘이다.
야소 나왔네. 다음에 배치 좀 해놓고. 오른 이성. <clears throat> 천천히 하죠.
고대의 머리여 깨어나.
오, 센데? 근데 날 이겨줘, 제발. 날 이겨줘. 좋아. 오히려 좋아. 날 이겨줘. 좀 더 즐겁게 해줘, 날. 뭐 니코 이런 거 쓰자. 스태틱은 애니비아 주자. 게임 너무 재밌고.
자, 날아볼까요?
안 뜨는데요? 곰돌이 어디 갔어? 모렐로 대충 이러면 지겠는데? 큰일인데? 나 조합이 그렇게 튼실한 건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대충 맞춘 조합이라 죽지 마세요. 버텨. 근데 돈 쓰면 약해질 텐데 에이피 줄어들어서. 이데스 야스 애니비안 사지 말자.
용 앞에 무릎 꿇어라.
아, 아. 야, 볼베만 볼베만 줘. 오케이. 우승! 상, 창고 다 팔아서 그 에이피 올려. 육백육십오 데미지.
<laughs> 철개, 철개룡 너무 강하다. 철개룡. 철개룡 너무 강하다. 여기서 한 라운드 더 즐기고 싶다? 볼베로 이다스 먹기. 한 라운드만 더 즐겨봐. 볼리베어로 한번 즐겨볼까? 이다스 먹방 가자. 어. 볼리베어 체력 <laughs> 일만 일만 됐어. 레전드네. 아, 뭐 이다스, 이다스도 필요 없는데? 그냥 볼베선에서 정리되는데? 아니, 개사기 쳤네.